한국의 대통령 선거에 중국이 개입했다. 미국 언론사가 이걸 폭로했다고 하는데 과연 진짜일까요? 요즘 온라인의 일부 보수 지지자들은 이재명 대통령은 중국의 도움으로 당선됐다, 미국 보수 언론에서 그렇게 보도했다 는 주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주장 중 하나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삼천 표가 연속으로 쏟아졌다는 내용인데요. 물론 이 주장은 통계적으로 매우 이례적이라는 점에서 처음 들으면 어, 좀 이상하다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정부기관이 아닌 아이이엠티라는 민간 감시단체의 보고서에서 주장된 내용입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파급이 상당할 것이라 예상되는데 선관위나 정부, 다른 공식 기관에서 이를 확인하거나 인정한 바는 전혀 없습니다. 현재로선 아직 팩트로 확정된 사실은 아니다는 점. 따라서 일부 보수 지지자들의 주장으로 한 발짝 물러나서 객관적으로 봐야 할 듯합니다. 최근 보수 진영 일부에서는 미국이 부정선거를 조사해 이재명 대통령을 처벌할 것이라는 주장을 펴고 있는데요. 이 주장의 근거로 자주 인용되는 기사 한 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주장의 근거로 알려진 미국 언론사의 실제 보도를 직접 하나씩 살펴보면서 정확한 팩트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언론사 약관상의 규제로 기사의 제목이나 내용은 직접 언급하거나 첨부하지 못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미국에서 부정선거로 규정됐다 는 말이 퍼지고 있는데 정말 그런 내용이 기사에 있었을까요? 일부 기사 요약. 원문은 뭐라고 했나? 일단 이 기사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미국의 보수 성향 매체 뉴스 기사인데요. 제목을 해석해보자면 중국이 한국판 버니 샌더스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을 한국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왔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버니 샌더스가 낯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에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로 나와서 힐러리 클린턴과 조 바이든과 경쟁했던 인물이죠. 자칭 민주적 사회주의자라고 칭하는 인물로 진보정치, 노동중심, 복지 확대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가 미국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미국에서 사회주의, socialism을 공개적으로 주장한 거의 유일한 주류 정치인으로 젊은 층, 진보 유권자 사이에 엄청난 지지 기반이 있으며 대선은 못 이겼지만 민주당 내 진보 세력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고 트럼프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인물로 보수 진영에서는 가장 강한 반대 대상 중 하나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왜 이재명 대통령을 한국의 버니 샌더스로 표현했는지 느낌이 오시죠. 어쨌든 해당 기사 자체는 이재명 대통령을 좌파 정치인, 즉 버니 샌더스 스타일로 묘사합니다. 그러고는 선거가 정상적이지 않았다는 주장들을 인용합니다. 그 근거는 국제선거감시단체 아이이엠티라는 이름의 민간 조직이 발표한 보고서를 중심으로 구성돼 있고요. 전자개표기, 사전투표, 투표용지 등에 대한 통계적 문제 제기, 그리고 중국 개입 가능성까지 언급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기사 전체가 사실 확인된 단정이 아니라 이런 주장이 있다 는 형식으로 작성됐다는 겁니다.
해당 보도에서는 우려, concerns, 주장, claims 이라는 단어들이 반복적으로 사용됩니다. 즉, 누군가의 말을 전한 것이지 그것이 사실이라고 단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부, 과연 기사에 그렇게 쓰여 있었나? 최근 온라인에서는 이런 주장이 자주 등장합니다. 미국에서 이재명은 가짜 대통령이라고 선언했다거나 미국 유력 보수 언론이 중국과의 부정선거라고 단정했다. 트럼프가 기사에 반응했다는 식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해당 보도 어디에도 그러한 선언이나 결론은 없었습니다. 기사에서 사용된 표현은 대부분 뭐뭐라고 주장한다, 뭐뭐라고 우려한다 입니다. 또한 트럼프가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들을 봐도 그가 한국의 부정선거에 관해 직접 언급한 내용은 없습니다. 트럼프는 그날 아침 뉴스에 출연한 한 미국 전략가를 칭찬했을 뿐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어 하나로 전체 기사에 반응했다는 해석은 과장이고 오히려 시청자를 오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아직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은 건 때를 기다리는 것뿐이라는 주장이나 전체 맥락에서 숨은 의미를 읽어야 한다는 해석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판단은 어디까지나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정선거, 많은 사람들이 이 단어에 민감합니다. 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극우 취급을 받기도 하지요. 하지만 부정선거가 없다는 해명에 대해 그 의혹이 백 퍼센트 수긍되지 않는 부분도 있고 부정선거가 있다고 주장하는 쪽에서 명확한 증거로 대중적인 지지를 얻지 못하는 이상 어느 한쪽을 일방적으로 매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의 공정성에 대한 의심은 때로는 합리적인 문제 제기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팩트와 해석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론 기사가 때로는 감정적 해석을 부르는 문장을 사용할지라도 그 문장 자체가 팩트는 아니니까요. 정리하자면 이 기사는 특정 단체와 인물의 문제 제기를 인용한 형태였고 우리가 그걸 사실로 소비하려면 보다 신중한 해석이 필요하다는 점, 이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특정 정치인이나 정당을 지지하거나 공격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오직 팩트를 기반으로 퍼지는 말들과 실제 기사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드리고자 했습니다. 사실을 정확히 알고 각자의 판단은 그 이후에 하는 것, 이게 진짜 민주주의 아닐까요? 우리는 누가 말했는가 보다 정말로 무슨 말이 쓰였는지를 보는 눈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내용은 팟캐스트나 재생 목록에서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